이 자식 봐라. 설렜었어? <laughs> 설렜었냐고!
아군 대란이 부족하다.
뭐라고요? 아니 맨날 무슨 공방 애들 재미없다고 하던데 홍구 너도 똑같다. 불리하면 말없는 거? 닥쳐! 나도 주종해줄게 그러면. 아 진짜 아까 퀸으로 걔 농락하고 역전까지 해버려서 곧 또 발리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나가는 네 모습에 심취해서? 근데 내 뮤탈은 막을 수 있고 나는 참고로 뮤탈만 써줄 테니까 그리 알고 열심히 해보렴. 내가 실제 학벌은 그리 좋지 않지만 스타에서는 내가 교수야. 형 저그 아직 제대로 된 맛 못 봤을 텐데? 계속 그렇게 말끝마다 딴지 걸어봐. 뭐? 어? 에? 상대 안 해줄 건데? 에? 들어가줄까 말까? 들어가줄까? 야. 싫은데? 싫은데? 자, 맛보기. 학생 예습하라고 했어요? 안 했어요? 어? 예습하라고 했어요? 안 했어요? 멀티태스킹에 그냥 콩콩 가버리잖아! 드디어 입을 다무네, 어?
자, 때려. 허허, 허허허. 님의 잘못이 아니에요. 이거 다 제가 뮤컨을 너무 잘해서 그런 거예요. 님 잘못 아니에요. 어이구, 안 잡아줄 건데, 안 싸워줄 건데, 안 싸워줄 건데, 서플만 때려. 안 때려, 안 때려, 안 때려. 그리고 또, 한 마리 또 잡고, 또 stim 먹어. Stim 먹고 또 잡혀. <laughs> 자, 또 다시 한번 뮤컨 때려주면서 잡아버려. 자, 패기는 좋아요, 학생. 근데 지금 stim을 너무 무차별적으로. <laughs> 자, 이러면 또 많이 잘리는 거거든, 두 마리씩. 아, 나 진짜. 옳지, 그거예요, 학생. 1단계 뮤탈 과정은 통과하셨어요. 다음 라운드로 가볼게요.
어허, 아니, 제대로 해줘야겠는데, 이거 진짜? 좀 하네. 이제 1학기 배운 건데, 2학기 들어서는 심화 과정이라 조금 더 빡셉니다. 아, 장난 안 칠게. 이번 판 안 되겠다, 이거. 장난 안 쳐야 되겠다. 학생 지금 태도가 너무 불량해서 이거 기강을 다시 잡고 가야겠어요. 지금부터는 예절 교육입니다, 학생. 태도가 상당히 불량해요. 아, 근데 이놈 진짜로, 근데 보통 내기는 아닌 것 같아. 지금 하는 꼬라지 보니까 제대로 혼줄 내주겠습니다, 이거. 교수는 학생이 바로 죽을까봐 심히 걱정입니다. 아이고. 자, 어떡할 건가요, 학생? 어떡할 건가요? 괜찮은가요, 학생? 학생, 이거 보세요. 2학기 과정은 심화 과정이라 하지 않았습니까? <laughs> 지금 굉장히 유리한데 이건 또 교육을 원래 그냥 제대로 해서 끝낼라 그랬는데 그러면은 ladder 게임이랑 다를 게 없어요. 내가 왜 공방을 하는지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. 그냥 이런 애들 이길 거면은 안 하지. 공방초 그냥 ladder 하지. 이거도 제대로 못 막으면 학생의 자질을 벗어나는 겁니다. 자, 오호, 음흉한 생각을 하다니요. 벌 받으세요. 자, 다시 올라와서.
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서 일하세요. <laughs> 이래서 제가 전판에 1강의 때 제가 그래서 1강의 때 살살 해드렸던 겁니다, 학생. 학생의 실력으로 이겼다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 허허허. 교수의 자질을 의심하다가는 더 아픈 상태로 나갈 것입니다. 허허허. <laughs> 마치 학생을 보니 우리 집 뽀삐가 생각나는군요. 집안하는 기똥차게 잘 지켰지요. <laughs> 학생에게 지금 마린이 너무 과하게 저돌적인 겁니다. 1교시 때 당해주니까 2교시도 아주 발악을 하더군요. 이번에는 약간 정찰이 <laughs> 상당히 불량합니다, 학생. 이를 악문 느낌이 여기까지 다가옵니다, 학생. 하하. <laughs> 여기도 바로 들어가서 또 잡습니다. 허허허허. 어허, 학생. 지금 이를 악물고 아주 그냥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습니다, 학생. 학생, 학생, 정신 차리시게요, 학생. 학생. 자, 뮤탈에 그냥 사정없이 털리는 모습 보여줄 겁니까, 학생? 이 교수의 뮤탈이 무섭습니까, 학생? 또 갑니다, 학생.
허허허, 뮤탈이 <laughs> 너무 많이 쌓였군요. 허허허. <laughs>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 집 튼튼이가 떠올리더군요. <laughs> 우리 집 조부모님이 생각납니다. <laughs> 아, 또 올라갑니다, 학생. 또 올라갑니다. 학생의 꿈은 뭡니까? 학생을 위해, 어? 자, 우리 집 튼튼이가 어떤지요, 학생? <laughs> 단단합니다, 학생. <laughs> 아! <laughs> 교수한테 너라니요. <laughs> 다시 말해보시겠습니까? 학생. 교육을 지금 3시간째 하고 있는데 어떻게 처음 만났을 때보다 인성이 구겨졌습니까, 학생? <laughs> 야, 이 말투가 이게 당해보면 같거든요. 이게 당해보면 짜증납니다, 이게. 이 교수가 이번 판도 이긴다면 다음 판은 쉬어가는 느낌으로, 쉬는 시간 느낌으로 토스를 해주겠습니다. 학생, 힘내시지요. <laughs> 내가 학생을 좋아하면 안 됩니까? 내가 학생 좋아할 수 있잖아. 어?
허허. 이 교수가 잘못했습니다, 학생. 학생은 지금 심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고 벽을 느껴버린 상태라 하던 것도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, 학생. <laughs> 기본적인 올인 러쉬도 까먹었다니요, 학생. <laughs> 감히 귀엽습니다. <laughs> 아, 어디 갔습니까, 학생? 아직 교육 안 끝났습니다. 와, 나 봐라. 하이용, 냉냉, 초보방에서 연습 중이에요. 스타는 10년 넘게 했는데 팀플밖에 거의 안 했어요. 야, 양악방을 만들어, 초보방을 만들어, 네가 교수 컨셉을 또 부러워했구만, 이 자식. 아하? 아, 그럼 세 가지 종족 한번 해볼 테니까 테스트 부탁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어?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설이 교전이 더 필요합니다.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.
<laughs> 어? 왜 욕하세요? 이거 인성 봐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여기는 대기 중.
어? 자, 다시 한번 또 털어줘. 토스가 좋긴 좋네요. 근데 저보다 못하시는 것 같은데 제 제자 해야 되실 것 같은데. 일로 와봐. 왜 까불어 자꾸. 자. 아, 이제 초보방 졸업해야겠다. <laughs> 엥? <laughs> 컨디션 안 좋으실까요, 혹시? 아유. <laughs> 당신의 본진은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자. 아이고, 아니, 뭐야. 아, 뭐야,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 수고요, 님. 아, 그러면, 그럼 제가 테란 한번 해볼게요. 와, 저 재능 있다고 개초보한테 칭찬 받은 거예요? <laughs> 네? 제가 초보니까 님은 개초보 아니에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왠지 지성지성. 자, 정찰이 근데 안 오는 걸 봐서는 이거 약간 좀 냄새가 나거든요. 꾸릿꾸릿한 냄새가. 아이고. 일단 여기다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하하. 무조건 치고 나올 거란 말이야?
자, 들어가자. <laughs> 아니, 어디 갔어? 아, 어디 갔어? 야, 잠깐만, 없어졌는데?